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케이비씨에스 경기 북부 소식입니다. 의정부시 미군 반환 공여구역인 캠프 에세이욘 부지에 을지대학교 의정부 캠퍼스 및 부속병원이 이천이십일 년 삼월 개원합니다. 을지대학교 의정부 캠퍼스는 총 네 개 학과 편제로 정원 약 칠백 명 규모이며 을지대학교 부속병원은 경기 북부 지역 최대 규모인 구백오 병상으로 조성됩니다. 특히 의정부 을지대병원은 이천십구 년 구월 엘지 유플러스와 양해각서를 체결, 국내 최초로 파이브지 인공지능 시스템을 구축한 병원이 될 예정이며 응급환자의 긴급 이송을 위한 헬리포트 시설도 추가해 생명의 착륙장으로서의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. 고진택 의정부시 균형개발 추진단장은 첫 민간투자사업인 을지로 의정부 캠퍼스와 부속병원의 개원이 얼마 남지 않았다며 경기북부 최대 규모라는 위상에 걸맞게 실력과 서비스로 시민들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개원 준비에 만전을 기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. 지금까지 케이비씨에스 뉴스 이규석입니다.